안녕하세요. 주품TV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저녁시간 애프터마켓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가져왔는데요. 오늘 아침 8시 30분 프리마켓에 90,100원까지 일단 상승 좀 시켰다가 정규장이 들어오면서 좀 일단 하회를 좀 시켰던 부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오전에 88,400원까지 이탈시켰다가 오후 들어서 좀 만회하는 모습들을 가져갔는데요. 사실 오늘 전체 거래량 중에 대부분의 거래량은 오전에 떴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거래량 중에서 외인들이 일부 이탈하는 듯하게 보였지만 결과적으로 기관들이 다시 한번 재매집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 4분기 예상 가이던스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에 잡혔던 부분보다 실적이 하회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매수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내일이 금요장이죠. 결과적으로 지금 두산이 애프터마켓의 일봉상으로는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단 한 주도 뺏기지 않고 우리가 주말 잘 보낼 수 있도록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두산을 가지신 개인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오늘은요, 제가 차트 분석들을 하기 전에 담당 가이던스를 먼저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오늘 이제 이 메리츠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올해 수주잔고를 15조 5천억 정도로 전망을 했습니다. 작년에 매출액이 16조 정도 되니까 이 수주잔고 자체는 가이던스는 조금 일부 하회를 했거든요. 근데 목표 주가는 10만 2천 원으로 유지를 했습니다. 저도 사실 증권사에서 15년 가까이 있었지만 이 증권사 집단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이에요. 그러면 보통 이제 가이던스가 하회를 하면 목표 주가를 좀 낮춰가는 경향이 있는데 목표 주가를 유지했다는 것은 이 가이던스가 하회하는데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주요 고객사인 뉴스케일파워 그리고 테라파워, 아시겠지만 SMR 관련해서 대형 원전 관련해서 모두 다 이슈가 있는 기업들이죠. 그러면 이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는 올해 미국 유틸리티 공기업인 테네시밸리 공사와 계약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마 1분기 초반이니까요. 늦어도 1월 말까지는 이 계약 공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테라파워는 이 첫 번째 프로젝트죠. 와이오밍주에다가 올해 1분기에 착공이 들어갈 예정이 있는데 아시겠지만 이 1분기란 얘기는 3월 달 안에 첫 삽을 뜨겠다는 얘기죠. 그럼 주기기는 이미 아시겠지만 창원 공장에서 이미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 부분들의 납품까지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면 결국 수주잔고에 추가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또 우리 두산 자체가 상승 기조 자체가 처음에 테마로 올랐었죠. 그러다가 이 실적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증권사는 목표 주가를 하회시킨 게 아니라 유지로 결정을 낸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시너지들은 다른 증권사 13개사의 리포트 안에서도 분명히 순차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약간 주가가 주춤했던 부분들은 이 실적에 대한 하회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부분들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이제 주가 좀 분석을 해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애프터마켓에 지금 특이사항들은 없습니다. 거래량들은 크게 뜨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주가는 5분 분봉부 차트로 봤을 때는 위에 있는 20분봉과 41분봉을 돌파해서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십자 도정 형태, 양봉 형태가 뜨는데요. 저는 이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지금 5일선들이 그대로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현재 이 저점들과 고점들을 연결한 이 차트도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우상향 패턴을 유지하는 가운데서 오늘 일단 정규장에선 음봉이었지만 이 애프터마켓에선 십자 도정 형태 양봉 캔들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보통 이런 변곡점 자리가 나오면 우리가 주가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주가의 방향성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양봉으로 바뀌었다. 내일 금요장에 역을 노리는 세력들의 다시 한번 움직임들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왜 세력들 얘기를 했냐면요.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에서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잠깐 보게 되면 메릴린치에서 일부 물량들을 좀 흡수했는데 골드만삭스에서 34만 8천 주가 매도 물량들이 나왔습니다. JP모건 서울의 매도 물량 18,000주는 크게 신경 쓸 거 없어요. 이건 오전에 나왔었거든요. 오전에 나오면서 투심을 좀 약하게 만들었다가 결국 골드만삭스 34만 8천 주면 여러분들, 자, 주가가 34만 8천 주 곱하기 오늘 당일 89,400원 찍으면요. 자, 310억 정도 뺀 거죠. 물론 310억이 작은 물량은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이면에 보시면, 자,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있죠. 최근에 5일 동안의 골드만삭스의 매매 중 제가 어제 영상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이게 5일 동안이고요. 안 보이신 분들 조금 더 길게 보셔도 됩니다. 자, 10일로 하면 골드만삭스의 금액들 슬슬 보이죠. 오늘 89,100원에 34만 8천 주를 매도만 한 것 같죠. 근데 보시면, 자, 여기 분명히 매수 잔량들이 보이실 겁니다. 무슨 말이냐? 던져낸 듯 하지만 다른 창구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를 이어갔고요. 그리고 이전에 84,600원에서 60만 주 들어왔던 물량들은 전혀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전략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 자, 지금 시가총액이 57조가 넘는 종목에서 롱펀드 자금인 골드만삭스가 뭔가 전략적인 걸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있다? 자, 그럼 뭐겠습니까? 자, 결과적으로 이 밑에 있는, 즉 우리 개인대들의 매물대들이 아직 충분히 나오지 않았다는 내용이겠죠. 자, 보시면 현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래량 한번 체크해 주세요, 선배님들. 자, 보시면 우리 보통 주가가 제 두산 얘기하면서 많이 말씀드렸던 게, 우리 개인들은요 바닥권에서 매수하면 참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고공행진에 있을 때 해당 라인에서 물량들을 많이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탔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게 주가가 박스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때 또 한번 타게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요, 체크를 한번 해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매물대가 32.6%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가 또 8.3%가 있으니까 합치면 43%죠. 자, 최근 유통 물량의 43%를 개인들이 갖고 있는데 거래량을 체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개인들이 어저께인가 1,900억 가까이 던졌잖아요. 한번 볼게요.
자, 어저께 2260억을 던졌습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34, 거의 40% 가까운 유통 물량들이 남아있다는 것들은 외인들 입장에서 어제 1,700억 자체를 89,100원에 거의 담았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나오질 않다 보니 오늘 골드만삭스 입장에서는 전략적인 부분으로 오늘 대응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연기금 어제에 의해서 일부 금액이지만 찔끔 들어와 있었고요. 또 금융투자가 어저께 330억을 잡았다고 오늘 136억을 잡았거든요. 그러면 차트적으로 고점인 부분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뭘 체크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이 공매도 대차 잔고들이 분명 아직 남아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차 잔고는요. 자, 여기 위로 좀 올려볼게요. 거의 상위권에 있겠죠. 뭐 여기 있죠. 아직까지 여기 한번 확대하겠습니다. 1,900만 주의 대차 잔고가 남아있습니다. 1,900만 주의 대차 잔고, 우리 하나로 따지면 1조 7천억이란 대차잔고가 남아있어요. 갚아야 될 물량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순간에 보통 헤징펀드라든지 외국계 헤징펀드들, 단기 세력들, 그리고 기관들도 공매도를 치거든요. 그럼 이 안에 분명히 공매도 대차 잔고들이 남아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순간에도 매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주가가 상방으로, 즉 위로 열려있기 때문에 이제는 대차잔고를 갚는 것보다는 앞으로 올라가는 것에 베팅을 한, 즉 롱으로 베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차원에서 자, 이왕이면 여기서 대차잔고가 워낙 크다 보니까 손실률 1조 7천억이 10%만 손실나도 하루에 1조 1,700억씩 손실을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금융투자는 지금 같은 라인에서 지금 담고 있다? 결과적으로 우상향할 때 주식수를 더 늘려가서 거기서 상승하는 이 수익으로 헤징을 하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100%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현업에 있을 때는 그런 식으로도 많이 자금을 굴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융투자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외인들이 이탈, 오늘 이탈? 이건 이탈 아니죠. 보시면 자, 한 달 동안만 해도 2,600억 이상을 담았고요. 이걸 두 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두 달로 바꿨을 때 보게 되면 개인들이 8천억 이상 담아놓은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시켜서 12월 1일부터는 1,800억을 외인들이 담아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만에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 있죠. 여기서 어느 정도 자금들 지금 우상향 났을 때 일단 일부 나와서 이들은 exit한 거예요. 선배님들, 세력들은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은 왜 exit할 물량들 누군가 받아주고 있으니까 롱펀드들이, 외인들이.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오늘 빠진 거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땐 크게 문제 없고요. 되려 외인들이 앞으로 얼마까지 더 늘려갈 것인가 이걸 잡아놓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 목표가를 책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한때 우리가 가장 이제 외인들이 24년도, 24년도 보시면 이자는 12%, 11%대 초반이었어요. 그런데 원전 섹터가 가장 핫했던 게 언제입니까? 작년 25년도 1월 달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24%, 25% 그리고 투자 비중도 평균 단가 24,000원, 23,000원, 지금 약 400% 정도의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이 물량에 1억 5,700만 주가 있었습니다. 그럼 현재도 몇 주죠? 자, 외인들이 빠져나가고 들어온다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 대략 22%, 21%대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러면 적어도 지금 라인에서 예전만큼 2% 이상, 뭐 3%까지도 비중을 높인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시가로 3%를 올리려면 제가 봤을 때 아직 6, 7, 7천억에서 많게는 1조 원 가까이도 물량들을 더 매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1% 차이마다 거의 10,000원, 15,000원씩 차이 났는데 2%가 난다는 얘기는 증권가 목표가 10만 2,000원이라고 그랬죠. 거의 비슷하죠. 그럼 이 부분도 사실 대단히 보수적인 부분이라서 지금은 매도 라인들 잡을 때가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내일 자리에서 금요장에서 오전에 이상징후가 나오는 게 뭐냐면 골드만삭스가 만약 또는 모건스탠리가 합쳐서 오전에 대략 한 번에 죄송합니다. 골드만삭스와 단기성 자금인 메릴린치라든지 JP 모간들이 갑자기 물량들을 내일 오전에 확 늘린다? 이거는 좀 다른 전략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미국 증시 확인하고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두산은 내일 오전에 미리 예고합니다. 오전에 영상을 빨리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좀 대응해 보시고요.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제가 이미 저한테 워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혼자서 판단하실 때보다 제가 선배님들 평단과 비중을 분석해서 선배님들한테 맞는 전략들을 이렇게 대응을 워딩으로 보내드리는 건 분명한 힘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이왕 보내드리는 거 증권가 리포트들, 증권가 찌라시 함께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되시겠다면 편하게 신청하십시오. 저 돈 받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 선배님께 항상 이제 좀 부탁을 드리는 게 제가 돈을 받지 않는 대신에 우리 선배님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바로 응원들은 이겁니다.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이거 알람 설정하면 어차피 제 채널이니까 저만 나오죠. 그죠? 자, 제 영상 나올 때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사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이 구독 버튼 하나, 요 세 개가 사실 저한테는 돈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돈은 안 받지만 이 세 개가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 조건이라 우리 지금 두산 너무 감사한 게 2만 분, 3만 분까지 같이 보시고 있다는 얘기는 저도 돈 벌고 있어요. 그럼 제가 돈 번다고 절대 선배님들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선배님들도 최고가 매도, 제가 잡는 최고가는요 15만 원이 아닙니다. 이거 1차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때까지 든든하게 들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 서로 윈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 신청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들 보이실 겁니다. 그럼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해 보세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앞으로 우리 두산 관련해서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뭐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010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여기다가 이걸 패스하는 분들 계신데 이걸 패스하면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도움드려야 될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여기다가 두산 에너빌리티 그다음에 밑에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앞으로 이런 대응 전략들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선배님들 판단하시는데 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위에 보시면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든 이유는요. 사실 제 영상도 그렇지만 요즘 제 주도주나 이런 부분들 안내드리는 걸 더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 게, 실제 이 안내드리면서 우리가 뭐 조선주로는 세진중공업이라든지 HJ, 그리고 우리 최근에 뭐였죠? 한미반도체부터 뭐 휴림로봇 같은 종목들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면서 클로버도 있었네요. 이렇게 영상 속에 안내드리면서도 200-300% 이상 수익 났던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그럼 제가 요즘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들도 많이 하는데요. 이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26년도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만 찝어달라는 이런 요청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래요. 제가 이제는 자산운용부서의 수정이 아니라 이제 좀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은퇴하고 개인 투자자죠. 그럼 저한테 1년 동안 크게 종목 하나만 찍어라 그러면 이거는 주식은 신도 모른다 하잖아요. 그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대신 저한테 만약 1분기에, 그러니까 분기적으로 지금 현 시점에서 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골라봐라면 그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1분기에 메가 트렌드로 갈 수 있는 4가지 섹터를 찝어왔고요. 또 종목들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시간 투자 조금만 더 하시면 제가 안내 드릴 거고요. 원치 않으신 분들은 뭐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목표가는요, 300% 플러스 알파 정도를 잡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과하지 않은 게 분기로 300이면 이거 센 거 아니야? 아닙니다, 선배님들. 왜냐하면 보세요. 제가 이제 우리 많이 말씀드렸던 에코프로라든지 또는 우리 뭐 제주반도체도 요즘 굉장히 핫하죠. 제주반도체도 제가 워낙 많이 설명드렸잖아요. 지금 제주반도체도 제가 한번 AS 한번 드릴게요. 왜냐면 이걸로 수익들이 나오신 분들 있는데 눌림목이 나오니까 조금씩 한데 이것도 AS 영상 한번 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그리고 한화오션, 두산까지 보게 되면 보통 이 주도주라 하면 800%, 900%, 1000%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분기에 300%면 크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대형주로 지금 만약 들어가냐고 물어보신다면 지금은 중형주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요, 우리 개인들이 수익을 내려면 이슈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트렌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보시면 AI 데이터 센터, 뭐 로봇 기자재 섹터와 제약 섹터, 그 다음에 방산 섹터까지 네 가지 섹터의 공통점이 뭘까요, 선배님들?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트럼프 대통령이 시작을 했죠. 우리 로봇 기자재 섹터도 반도체에서 로봇 섹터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때려준다고 한 것도 트럼프. 제약 약가를 인하시켜서 자국민에게 저렴하게 푼 뒤에 지지도의 상승을 꾀한 것도 트럼프. 방산 조선 섹터 굳이 말할 필요 없죠. 요즘 최근 핫하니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글로벌 트렌드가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행보 하나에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있겠고 젠슨황 CEO도 있고 TSMC도 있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가장 큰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정책 안에서 시소 싸움이라고 하죠. 이 일정들만 잘 확인된다면 우리가 테마성 안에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섹터인데 그중에서 뭘 봐야 되냐? 이젠 대한민국 정책을 봐야죠. 코스닥 활성화 정책과 국민성장펀드, 아울러 3,100억 불 이 대미 투자 금액이 1분기부터 시작이 되죠. 그러면 코스닥 활성화 정책 때 2018년도에 지수가 33%가 올랐었습니다. 그럼 과연 종목은 몇 프로나 올까요? 이번에 이 세 가지까지 같이 들어간다면 곱하기 3.5배수, 그 종목마다 150%, 200% 가까이 나온 종목도 이제 꽤 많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루틴만 찾으면 돼요. 세력들의 루틴들. 자, 제가 최근에 세력들 루틴 중에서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게 바로 한미반도체와 휴림로봇이었습니다. 보면 한미반도체는 좀 중대형 종목이죠. 2, 3년 동안 꾸준하게 매집봉들이 떴던 종목이에요. 근데 보시면 19만 6,200원 52주 신고가, 그러니까 950% 상승대였죠. 쭉 내려보면 이 차트가 이제는 먼저 떴습니다. 이게 무슨 차트냐면요. 자, 이건 휴림로봇 차트 같이 보고 얘기할게요. 자, 이게 휴림로봇 차트거든요. 22년도에 12,320원 1100% 먹고 나왔을 때 쭉 내려보면 어떻습니까? 자, 요런 차트가 그때 당시 떴죠. 마치 프로그램으로 기계적으로 거래량을 눌린 것처럼 이걸 털고 나올 때들 이제 프로그램에서 털고 나오게끔 많이 그때 세력들이 썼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자, 보세요. 한미반도체 다시 볼게요. 이게 먼저 뜨고 그 뒤로 950%가 떴죠. 그 뒤로 어떻습니까? 자, 요때 보시게 되면 전부 다 exit한 게 아니라 일부 exit를 하고요. 일부 물량만으로 변동성 줬다가 여기서 300% 다시 눌림 주고 여기서 지난주 목요일에 20만 원 돌파하면서 또 한 번 200% 이상. 그럼 결과적으로 누적은 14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겁니다. 루틴들이 변했어요. 굉장히 똑똑해졌고요. 재료가 남아있다면 한 번에 안 텁니다. 자, 보시면 휴림로봇도 그렇잖아요. 여기서 1100% 올렸다가 똑같은 종목에 똑같은 재료인데 루틴들이 바뀌었죠. 여기서 300% 돌리고 눌림 줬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떻게 됐죠? 8,000원까지 갔다 또 한 번 눌렸죠. 그 뒤로 오늘 11,170원 여기까지 갔죠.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누적 수익이 얼마입니까? 300% 눌림 줬고 200% 이상 500%, 여기서 또 다시 300%, 벌써 800% 가까이. 그래서 휴림 로봇을 요때부터 지금 여기까지 토탈로 보게 되면 몇 프로인지 아세요, 선생님들? 템버거 1000%가 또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그래서 제가 AS를 다시 한번, 이거는 휴림 로봇을 오늘 또 영상에 한번 제가 올려드렸죠. 이건 AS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익 정리가 이미 나왔다면 어느 정도 안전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중요한 건 세력들의 루틴까지 바뀐 걸 확인했다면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퐁당퐁당만 정확히 들어가신다면 300%의 수익은 과한 게 아닙니다. 되려 저는 이 플러스 알파가 더 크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이냐. 제가 12월 2일 날부터 실시간 소통방을 이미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 소통방 저희가 이 뭐 채팅방 링크가 있거든요. 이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 순환매 안에서 수익 낸 부분들에서 수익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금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그럼 이 수익만으로 주도주로 넘겨주는, 즉 복리로 쌓아가는 이 수익 플러스 알파가 나중에는 분명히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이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저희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비번 따로 안 걸어놨으니 안내 받으셔서 입장하셔서 수익들 좀 많이 내시고요. 만약 여기서 종목을 추출하고 또 세력들이 그러니까 세력들이 우리의 이 매도가라든지 매수가를 확인하지 않기 위해서 설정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차트 설정하는 거, 세력들의 차트도 우리 개인 차트들은 너무 이미 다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나만의 차트 설정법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이 설정법이나 이런 매매 기법에 대한 이런 이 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온라인 강의도 하고 있지만 오프라인 강의도 한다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 요즘 관심들이 많으신 게 사실 뭐 강의에 대한 퀄리티, 이거는 저보다 더 강의 잘하시는 분들 많다고 생각해요. 근데 오셔서 다들 좋아들 하시는 게 제가 강의 속에서 Q&A, 그러니까 그동안 오프라인에서 좀 궁금했던 부분들이 많으셨는데 이걸 그때 이 자리에서 귀한 걸음 하신 김에 Q&A를 하다가 이 안에서는 바로 제가 이제 그래도 10년 동안 자산운용부서를 대표에 있었다 보니까 솔루션을 전 바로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만약 이런 부분들이 공부하고 싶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좀 직접 저희 이 사무실로 방문할 수 있게끔 도움 드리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 주에 좀 장소가 협조해서 많은 분들 초대는 어렵고요. 한 주에 5분 정도 초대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초대권 드리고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담당자분들과 소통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특강들 또는 일정들 맞춰서 부디 이런 내용들이 선배님들한테 좀 좋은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오후 이제 미국 증시 확인하고 저녁 미국 증시 확인하고 내일 오전은 조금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